이거 이거 그거네. I am Atomic! 어, 어떡해! I am Atomic! 이야! 오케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볼 게임은 애니메 라스트 스탱고, 어, 스탱구? 어, <laughs> 스탠드고요. 네, 요즘 방송을 못 올렸죠. 컴퓨터가 이제 왔습니다. 와! 네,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일단 우리 우리 섀도우가 진화가 나왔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거 진화시키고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아, 진화! I am Atom! 좋습니다. 에. 예, 섀도우 진화시켰고, 어, 어딨냐, 여기 있네. 음, 섀도우 한번 일단은 뭐 리뷰 들어가야지. 어, 야, 근데 이게 레벨 일인데 어, 능력치가 오, 삼십만. 오, 데미지 말이 안 되죠. 일단은 내가 줄 수 있는 경험치 다 먹여줬는데 이십팔 렙밖에 안 올라갔네. 아, 에? 와, 근데 데미지 벌써 오십육만이야. 오, 와, 얘 따라잡았어? 유아 봐 벌써. 오, 야, 야, 야. 야, 이거 무섭다, 무서워. <gasps> 자, 리뷰 그럼 바로 갈까? 바로 가자! 오케이. 자, 돈이 모아졌고, 일단은 우리 이거 섀도우가 일단 그라운드네요. 어, 처음에는. 음. 아, 맞다. 설정 이거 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그라운드 여기다 설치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일 레벨 <gasps> 데미지 봐. 와, 왜 이래? 어, 팔백칠십팔 케이. 이거 레벨이 이십팔 렙 기준입니다. 어, 그리고 출혈에 백이십이 엠이 있네요. 오, 이펙트 보자면, 음. 아, 이렇게, 그러니까 연, 야, 연발로 이렇게 날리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천 원, 칠천오백 원. 자, 너클 그레디우스. 자, 데미지가, 아, 오, 요 정도 올라가고, 이제 이때부터 하이브리드로 변하네요. 어. 오, 뭐야. 아니, 똥을 싸버린다고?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좀 기대했는데 스킬 이펙트가, 어, 아흠. 자, 데미지는, 자, 이십팔 렙 기준, 아, 오백팔십만 정도 나오네요. 자, 다음. 자, 다음. 자, 아스타 컴비지니어스 가자. 오, 광역 범위로 바뀌어버리네요. 와! 뭐야! 아! 이거, 이거 그거네! I am Atomic! 어. 자, 데미지는, 어우, 야, 스킬 이펙트, 아우, 야! 야, 이거, 어, 어떡해! 어, 자, 데미지는, 자, 이천오백만. 오, 데미지, 어, 기가 나죠? 자, 십구 케이, 이십오 케이. 와우, 예? 아니, 백만 원? 어, 음, 일단 백만 원인데, 자, 데미지는 요렇게 삼천사백만 정도, 어, 나오네요. 이십팔 렙 기준이고, no skill tree에. 얘는 뭐냐, 이게? Global Lock, 십이 데미지, damage down to enemy stroll in face 에이치피 does not over.
뭐 이제 이거 체력이 늘어난다는 소린가? 어. 어, 저 일단은 Celestial Strike 한번 기깔나게 한번 써보도록 하죠. Celestial Strike! 그, 와! 뭐야? 그니까, 그니까 이게, 예? 아니, 그니까 이게 뭐야, 이게! 그니까 뭐, 제, 뭐 아까 베이스 체력이 뭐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기, 기, 뭐지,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거! 아이, 아이, 이게 끝, 끝, 끝이야? 어, 공속은 오 초에 사거리 오십이, 뭐 overload니까, 어, 센 거 같기도 하고, 아, 잘 모르겠다. 이게 얘도 무한모드용인가? 어, 업그레이드 백만 원이야, 후반이. 음, 일단 뭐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어, 우리 샤도우, 어, 이건 스킬 이펙트 기깔나네. 어, I am Atomic! 이야! 오케이, 잘 돌아왔고, 자, 우리 샤도우 한번 봐야죠. 어떻게 생겼는지. 어, 샤도우 어딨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음, 섀도우는 일단 뭐, 와! 와, 그냥 이거 오로라가, 오, 예쁘네. 오, 약간 더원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랑 어, 비슷하네. 오, 자, 일단 예쁘게 나왔는데 우리 이것도 이거 blessing 봐야지. 가자. 오! 어? 어, 완전 simple is best인데? 어, 이거 좀 예쁘네. 어, 이거 좀 많이 끌 것 같네요, blessing. 어. 자, 그래서 오늘 일단은 우리 섀도우, 어, 지난 어제 overlord를 리뷰해봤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어, 전 안 쓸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제가 아직 정확히 얘가 뭔지 잘 모르고, 일단 이십팔 렙인 것 같기도, 이십팔 렙, 뭐라는 거야! 어, 이십팔 렙이어서 이게 아직 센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 팔십오 렙 찍고 한번 다시 한번, 한번 보고, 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일단, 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이렇게 말이 안 돼! 어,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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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진우가 이제 삼 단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리뷰를 또 안 해볼래가 안 해볼래 볼래 볼링공. 자, 안 해볼 수가 없죠, 우리 성진우. 어, 그래서 다음 때는 다음 때? 어, 오늘 진짜 왜 그래? 그래서 성진우, 어, glitch, 어, 삼 단 진화 버프 먹은 성진우 glitch 리뷰하도록 하죠. 에, 그러면 여러분들 오랜만에 봤는데 여기서 헤어져야겠네. 어, 다음에 봐요.